한동훈 국민의힘 대선 경선 후보가 지지를 호소했다. 한 후보는 지난 이십칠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육십이 년 전 마틴 루터킹은 나에게는 꿈이 있다. I have a dream고 했다. 우리 당 어떤 후보는 자기가 대통령이 되는 평생의 꿈을 이뤄달라고 했다라며 저에게는 꿈이 없다. 저에게는 여러분의 꿈만 있다. 여러분의 나라가 부강해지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행복이 지켜지는 꿈이다. 라고 전했다. 이어 제가 여러분의 꿈을 이루겠다. 제가 여러분의 꿈을 위해 목숨 걸고 싸워 이기겠다. 저는 서서 죽는다는 각오로 싸우겠다라고 덧붙였다. 그러면서 우리 당 경선 토론 보셨냐? 모두 훌륭하시지만 이재명 후보와 토론으로부터 감당 가능하시겠는지 냉정하게 생각해달라. 저는 우리 같은 편이니 저는 십 퍼센트 힘만 썼다. 제 힘을 이재명 후보에게는 이백 퍼센트 쏟아붓겠다. 제가 이재명 후보를 박살내는 거 보고 싶냐? 저에게 이재명 후보에게 쏟아부을 힘을 비축할 수 있도록 이번에 과반의 지지를 달라. 제가 그 아낀 힘 다 이재명 후보에게 쏟아부어 박살내겠다 라고 전했다. 이어 우리가 이재명 민주당을 이기려면 우리에겐 드라마가 필요하다. 저는 정치개혁하고 민심 따르는 정치하다 쫓겨났다 부활하는 걸 반복했다. 제가 역경을 뚫고 경선에서 압도적으로 승리하면 정치개혁의 열망을 담는 드라마가 될 것이다. 그 드라마의 감동으로 이재명 민주당을 이길 수 있다. 기필코 구태정치 끝내고 정치개혁 시대교체 하겠다라고 덧붙였다.